해요?
안녕하세요. 티비엔 방송국입니다. 당신은 더폰코리아 도전자로 선정되었습니다.
뭐야? 저 그런 거 신청한 적 없는데요?
상금 삼천만 원의 주인공이 되고 싶다면 지금 바로 일 번을 눌러주세요. 아니면 전화를 끊어주세요.
저 그런 거 신청한 적 없다니까요.
친구 송수빈 양이 신청하셨습니다.
네?
오 초 안에 선택하지 않으면 기회는 사라집니다.
뭐야?
좋습니다. 첫 번째 미션을 드리죠. 도전자의 열의를 확인하기 위해 각오를 외쳐주십시오.
하고요? 나는 할 수 있다, 뭐 이런 거요?
목소리가 작습니다.
네? 나는 할 수 있다. 이렇게요?
이번에도 목소리가 작으면 탈락하게 됩니다.
<clears throat> 나는 할 수 있다!
이번에도 목소리가 작으면 탈락하게 됩니다.
<clears throat> 나는 할 수 있다!
잘 하셨습니다. 보경씨, 이번엔 제가 하는 말을 잘 듣고 따라해 주십시오.
네.
파닥파닥.
파닥파닥.
나는 낚였다. <laughs>
나는, 뭐예요? 누구세요?
수빈, 수빈이 바꿔드릴게요.
<laughs> 어딨어?